안녕하십니까, 양봉쟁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리플 이거 찍고 막 T 올라오니까 이제 막 달나라 갈 것 같고 막 화성 갈 것 같고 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제가 그렇지 팔아라 팔아라 했던 고점, 여기가 당분간 유의미한 아주 오래 안 깨지는 고점이 될 겁니다. 자, 제가 12월 달부터 말씀드렸어요. 이어 수렴하고 있을 때부터 여기는 리플 평단 100원짜리 이제 중수 이상의 놀이터다. 절대 여기서 잽잽이들은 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하지 마라. 박살 난다고 제가 몇 번 강조를 드렸습니까? 뭐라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제가 지난 1월달 초에 올렸던 영상인데 뭐라 하는지 한번 딱 보세요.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이 4215원 라인, 여기를 4시간 봉 기준으로 몸통 마감을 위로 해줘야 상방이 열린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살짝 뭐 비비는 척 하다가 이렇게 뻥 뚫어줬어요.
빨리 다 얘기해 줬어. 다 얘기해 줬어.
그죠? 아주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자, 이렇게 지지가 강한 라인 이런 데는 한 번씩 들려서 retest를 해주기 마련입니다.
자, 4215원 라인 retest 한다 했죠? 안 했습니까? retest 했죠? 하니까 이거 올라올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라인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마지막 매도 찬스다. 여기선 제발 좀 막 안 닿아도 좀 위로 올라오면 수익 실현하시라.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뭐 추가 매수 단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4215원 요 라인이나 요 살짝 위에 4시간 봉 몸통 위에 있죠. 여기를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업비트랑 바이낸스는 신고가의 영역이죠. 그죠? 자, 그런데 비트스탬프 차트는 이 고점이 남았습니다.
다 얘기해 줬어. 다 얘기해 줬어.
자, 이거 비트스탬프 주봉이거든요. 주봉이면 지금 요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거 찍고 살짝 내려와서
자, 이게 뭐냐? 그 바이낸스랑 업비트 고점 갱신했을 때 아니다, 비트스탬프 차트는 아직 멀었다. 이게 리플이 제일 중요한 차트인데 이건 아직 멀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또 뭐라 하는지 한번 보세요.
요 라인에 있는데 지금 여기가 고점이에요. 여기가 3.317달러. 원화로는 지금 대략 한 4,900원 약간 안 되는 가격일 것 같은데 지금 업비트 힘이 세죠. 바이낸스 차트보다 업비트가 상방에 대한 힘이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5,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딱 알려줬죠. 4,900원에서 5,000원 사이 오면 제발 좀 팔아라고. 제가 그렇지 팔아라 팔아라 노래를 부르고 막 그랬는데 왜 이제와서 이런 데 샀는데 지금 물린데 어째야 되나. 아따 허파 디비집니다 진짜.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잘 들으세요. 오늘 중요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반드시 탈출을 수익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형님들 계좌에 피가 되고 살이 된 이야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트럼프가 이제 중국과의 관세 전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방금 전에 속보 들어온 건데, 그 미국이 이제 중국이 지금 20% 관세였는데 추가로 또 플러스 10%를 더해서 총 30%의 관세를 때리겠다. 트럼프가 선방을 쳤어요. 그러니까 중국도 이제 가오가 있죠. 시진핑 가오가 있지. 그러면 뭐 우리 사람 해 10% 때리고 뭐 특정 품목은 15% 때리겠다 해, 이렇게 했어요 지금. 자, 그리고 새벽에는 이제 멕시코랑 캐나다랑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해서 두 나라 다 30일 동안 관세를 유예하겠다, 이렇게 지금 트럼프가 협상 카드를 꺼냈어요. 멕시코 캐나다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트럼프가 유예시켜 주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이 양반은 진짜 똑똑한 또라이, 협상의 귀재, 설득의 달인입니다. 그냥 트럼프는. 지금 어제 말씀드렸죠 제가. 1번 멕시코, 2번 캐나다, 3번 중국, 이 순서가 그 미국이 이제 수입을 많이 하는 나라 순서거든요. 자, 트럼프가 지금 관세 정책을 그 강행하는 명분이 뭐냐? 우리 미국 청년들, 이제 젊은 청년들 지지가 컸죠. 그 청년들을 펜타닐 막 그 뭐라카 또 뭐라카 대마 뭐라카더라, 그런 마약 등으로부터 좀 자유롭게 하고, 이민자 나오면 당연히 이제 국경 문제도 그 걸려 있죠. 그런 문제들을 이제 해결하겠다. 요거 한 방으로. 자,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도 이득을 취할 수 있겠죠. 관세 폭탄을 때림으로써 트럼프가 미국 우선주의가 개쩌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간 기업들, 미국 밖으로 나간 기업들을 다시 미국 쪽으로 시설 이전, 너가 다시 들어와 이래 하든지 어떤 방법으로든 미국 땅 내로 돈을 들어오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세원이 확보가 되고 일자리가 창출이 되겠죠. 트럼프가 그 대선 기간 중에 공약했던 것들 대부분을 이 세트로 묶어갖고 한 방에 관세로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그냥. 근데 진짜 속내는 알 수 없어요. 지금 뭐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그러는 건지 아니면 뭐 자기 공약 때문에 그러는 건지, 어쩌면 뭐 둘 다 원할 수도 있겠지만, 자, 분명한 건 하나 있어요. 분명한 게 뭐냐면 중국, 이것들이 머리를 조아릴 때까지 트럼프는 안 멈출 겁니다. 절대로. 자, 지금 이렇게 계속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이 길어지면 뭐 개미들 등은 좀 터지겠지만 지금 어제 나왔던 이런 정도의 폭락은 앞으로 관세 때문에는 없을 겁니다. 요거는 분명합니다. 지금 아까 그 미국의 수입을 많이 하는 나라 순서라 그랬잖아요. 4등이 어디냐면 독일입니다. 독일. 그리고 5등이 일본, 6등이 우리나라거든요. 이제 독일은 EU랑 같이 제재를 하겠죠. 방금 전에 그 속보 뜬 거 보니까 EU에서 또 발끈하는 척 하던데 트럼프한테 잽도 안 돼요. 트럼프 막 뭐라 하면 또 깨갱해야 됩니다. 트럼프는 지금 손에 쥔 카드가 이 손에 다 쥘 수도 없이 많아요. 그리고 또 일본은 지금 총리가 이미 날라갔어요. 날라가서 뭐라 했냐면, 아이고 형님, 그 미국에 LNG 많이 남는다면서요. 우리가 다 살게 막 이라고 지금 협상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제가 봤을 때 이 그냥 트럼프가 관세, 한국 좀 방위비도 올려야 되고 관세도 좀 낼까? 이라면 그냥 아무 말 못하고 지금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그 나라 꼬라지가 말이 아니죠. 지금 그 최상목 권한대행을 트럼프가 만나줄 위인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협상의 귀재. 아까 말했잖아요. 그 설득의 달인이라고. 근데 내가 대통령도 아니고 대행을 왜 만나야 되지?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할 거예요. 트럼프는 엄청난 진짜 개또라이기 때문에. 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우리 그 경제가 좀 많이 걱정이 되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리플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바이낸스 현물 차트. 요거 바이낸스 현물 차트거든요. 왜 이걸로 분석을 해야 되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거 보시면 어제 이 내려온 꼬리 있죠. 요게 제가 말씀드린 요 4시간 봉 기준 매물대. 요 라인에 정확히 터치를 하고 지금 불반등 막 그 활어처럼 허리를 막 이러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거 봐봐요. 업비트 차트는 4시간 봉 기준으로 매물대 요 있습니다. 요 있는데 이거 한 2cm가 비죠. 왜 그러냐. 어제 관세 때문에 막 테더 난리죠. 막 1600 얼마까지 올라갔는데 이것 때문에 김프도 올라가고 환율도 올라가니까 이렇게 차트에 꼬리가 안 길어지는 겁니다. 차트 신뢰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강조드립니다. 항상 거래량이 제일 많은 거래소 현물 차트로 분석을 하시라. 그러고 나서 이걸 보고 업비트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기존에 저는 이제 XRP long 포지션 갖고 있던 거나 현물 이제 단기적 목적으로 갖고 있는 거 그런 거는 여기서 다 정리를 했습니다. 거의 꼭대기에서 다 정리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요거는 제가 못 먹었어요. 왜냐면 저는 이거 충격파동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렇게 쐐기 형태로 진행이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 3.7달러에서 쇼 치려고 그 오더를 넣어놓고 대기 중이었는데 제 생각과 다르게 이 추세선을 뚫고 그냥 내려가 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차트를 움직이는 걸 보고 관망을 하다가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고점 있죠. 요거 당분간 안 깨질 거예요. 진짜 유의미한 고점이 될 거고, 지금 올라온 파동이 뭔진 모르겠지만 충격 파동 다음에 이렇게 길게 기간 조정이 있고 요 파동 마무리가 되는 거 보면 1, 2, 3이 여기서 나오고 지금 4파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5파가 이 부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엘리어트로 카운팅이 잘 안 되거든요. 막 올라온 파동이 이 충격 파동도 아니고 이상해요 뭐가. 그런데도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건 확실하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고, 자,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여기 터미널 나온 것 같다 그랬죠. 터미널 충격 파동의 일종입니다. 이런 터미널 파동의 특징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빠른 시간 내에 이 전체를 거의 다 되돌려야 된다. 그래서 886 이상 되돌린 거 보고 다 되돌렸죠. 그랬습니다. 근데 이 충격 파동 대비 조정 파동이 기간적으로 이렇게 짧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쭉 늘어지면서 2배 이상 길이로 나올 것이다. 또 맞췄죠. ABC로 이렇게 플랫으로 나왔습니다. 그런 뒤에 여기가 이제 충격 파동 시작이니까 1, 2, 3으로 카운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뭐가 남았어요? 4, 5죠. 이건 유치원생들도 알아요. 그죠? 자, 그런데 요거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4파가 여기 충격파동 이 길인데 4파가 기간적으로 요만큼? 이건 말도 안 된다. 아마 만약에 이 5파가 남았다면 이렇게 긴 시간 기간 조정이 지루하게 또 나올 겁니다.
그럼 뭐 한 이 정도 박스권에서 막 쭉 흔들겠죠 또. 그러다가 진짜 최악, 최악 중에 최악은 1, 2, 3, 4, 5로 이렇게 다시 100원짜리 돌아가는 건데, 이거는 지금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가능성이 정말 희박해요. 희박. 저는 그 리플 장기적으로 갖고 있는 거는 지갑에 다 옮겨놓고 하나도 건들지도 않아요. 왜냐면 11달러 15,000원 오기 전까지는 저는 안 팔 거거든요. 그때 이제 절반 익절하고 또 대응하고 할 건데, 이렇게 지금 충격 파동이 나오고 나서 ABC 조정이 일반적이거든요. 그러면 이 지금 요 진행되는 파동을 정확히 좀 봐야 알겠지만 남은 C파가 요 정도까지 떨어질 확률이 정말 높아요. 제가 업비트 요 매물대 상단 가리키면서 얼마라 했습니까? 2060원에서 2140원 요 구간이 확률이 지금 가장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은요, 그런 구간 오면 물 타서 올라올 때 절반 익절하고 또 절반은 뭐 올라갈 때 또 팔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절대로 손실이 날 수가 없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요거 매물대 찍었는데 아까 업비트 안 찍은 거 보셨듯이 여기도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때 환율이나 김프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제가 요 텔레그램 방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여기에다가 제가 뭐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분석 그리고 뭐 재미없는 얘기? 재밌나? 재밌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또 올려드리고 막 여러 가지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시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다음 3차, 제3차 알트코인 대전을 여러분들과 같이 준비하려고 이렇게 1억 챌린지라는 걸 하고 있거든요. 요거 안내 좀 드릴게요. 자, 우리 25년 새해도 밝았으니만큼 지금 이럴 때가 동기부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형님들 거의 대부분 이런 업비트 같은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잖아요. 업비트에서 현물만으로도 충분히 시드를 마음껏 불릴 수 있다. 요거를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 업비트 계좌에다가 이렇게 2천만 원 정도를 충전을 해놨습니다. 자, 저의 작고 소중한 요 2천만 원이 1억으로 변하는 거를 우리 모두 함께 할 수 있게 제가 텔레그램 방을 하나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이 트레이딩으로 성공하신 대부분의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에 시드를 요 1억을 딱 만들었을 때가 제일 기뻤고 제일 감격스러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딱 1억이라는 금액으로 정한 거고요. 우리 형님들 저랑 같이 시드도 불리시면서 실력도 쌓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 시나리오대로 비트코인이 곧 이제 8만 불 혹은 조금 더 밑에까지 조정이 돼서 마무리가 되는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챌린지가 시작될 거고요. 자, 희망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가비는 당연히 1원도 없어요. 자, 제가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만 쓰니까 이걸로 보여드리는 거지, 다음 알트코인 사이클은요 1세대 메이저 alt장이 다시 좀 도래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빗썸이라든지 뭐 코인원, 코빗, 다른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함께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챌린지를 제가 기획하게 된 제일 큰 이유는 우리 형님들 옆에서 제가 뭐 안 알려드려도 좋은 알트코인을 찾는 법을 좀 배우셨으면 해요. 자, 챌린지가 끝나는 시점에 진짜 단 한 분이라도 스스로 고기 잡는 법을 배우셨다면 저는 정말 보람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강조드리는 이 트레이더로서 시장을 대하는 마인드셋. 우리 저기 기술적 분석도 분석이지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기계적인 매매를 가능하게 하는 이 멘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능력들은 솔직히 내 돈을 써가면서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습득하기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옆에서 하나하나 코칭해드리면서 여러 가지 알트코인 분석 같이 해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세요, 이런 방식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아, 야는 이런 분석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구나, 요런 생각의 흐름을 가져가는 법을 배우셨으면 하고요. 자, 요게 완성이 돼야 내 시드를 지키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 뭐 시드가 꼭 2천만 원씩 있어야 된다, 이건 아닙니다. 형님들 시드가 뭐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1억이든 10억이든 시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도 근데 뭐 사람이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래도 코인판에 뛰어들어가지고 뭐 셀시우스 파산, FTX 파산, 루나 사태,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직접 다 경험해보고 누구보다 파란만장하게 힘든 시간을 보내봤다고 자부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 일어섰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이 이 crypto 시장을 갖다가 정년 없는 평생 직장으로 만드시는데 제가 진짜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자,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5528-2156 이쪽으로 이렇게 참여 신청이라고 문자를 한 통 딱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010-5528-2156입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지금 한 160분 이상 들어와 계신데 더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렇게 챌린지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조금 귀찮겠지만 큰 결심하고 요번 챌린지를 진행하니만큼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형님들은 딱 두 가지를 준비하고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도전 정신과 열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좋은 분석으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Adiós.